h c a e o s t this psycho. 이 스킵이요. 이거 한명 스킵 맞다으음 갑시다. 제대로 합시다, 우리. 제대시다 What's going on? Oh, metal. Well, so. oh, it appears my associate on the other side of this door is either passed out, drunk, or deceased. We'll check it out. Stay on the radio. We ain't alone. What? They hear us. Shut up.

왔다. 왔다. 자, 이 가고 거 첫번째 열었지? 두번째 열고 다 따라와 1층 가야돼 2층 열고 내려오세요 자 우선 1층으로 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 여기, 여기, 탱커 왔어 탱커 왔다 몰래라 어? 나 토이퍼 물려서 큰일났어 우리 다 죽겠는데? <laughs> 나뭐 이렇게 어려운데 온나? 제발 제발 살려줘서 아스다 덥다 살려줘서 제발! 제나 방파때 엘같아나 살리는거 와 빨라? 살리 빨라 어메디라서 그런가봐 나스킬 올렸어 스킬로 네, 앞으로 내가 최대한 살려야겠 음, 우리 나가면 돼 이제 파밍하고 없지? 가자 오! 와 <만> Yeah. 히라, 히라. 아, 켓탈 선행 시작할 때 지금. 또. We got a c r e 왔다. <놀라> 요번에 내가 살았다, 여러분. 인정? 나이스. 힐 있으신 분? 나힐 없어. 나 떠아릴 없어. All right. Let's go. 이거 알지? 어 이거 풀, 먼저 뭐, 설치하자. 시작하.. 헨, 숲이. There are two c o n t r o 툴다 설치도 다하고하자힐2 0 0데좀말0 0개씩 먹고 싶은데, 2고데고 싶은데, 2,000개씩 누가 싶고저은데 2,000개씩 먹고 싶은데, 2,000개씩 먹고 싶은데, 2 0 0 0데 おおおおおおお

온다 얘들. 털에 아... 누가 야무지게까 아, 나 아. 진짜... 대박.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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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드면은 양 옆에 깔아놓고 나머지 두 명이 위에 봐주면 되는데 말 맞추면 맞지? 이게 없는 거같은데 이제. 우리 들어온다. 우리 우리 머리 위로 도와. 머리 위로 도와. 우리 머리 위로 도와. 총알 먹으러 갈때 말해. 같이 가줄게.

대나가무 올라가자, 왼쪽 위로 네, 오픈했어요 네. 오픈했습니다 <놀람> 음, 오픈했어요 아니아니 웨이브 더 기다려야 돼, 이거 어, 웨이브 더와 Is this a train station or a nuclear? No, he's dead. Pammy, I got Watch it! Toxic gas down below. That pipe. Let's get up there. where y u c e e 야가자 이거 거그 거기다 이거 삼송. e t p 나이스 아. 출출. 아, 출출출출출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어 내려, 내가 내려. 아 지금 여기까지잖아. 이거 그러니까 아래서 파밍하자. 폭탄이나 키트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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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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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내 스위치 켜는 거거든 왼쪽에서아 어? 놀래라. 아, 이거, 아, 이거 어? 아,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자 준다. 삼삼삼삼삼삼삼삼삼삼삼삼삼삼삼 아,

ファンで出たのに。 살리기, 살리 나? 나, 나.. 우리.. 우리 팀초대했지지아아이다 <laughs> 나... 구해주고 나, 나... 나 나, 나... 나 싶은 마음에 나오신 거잖아요 아 잡았네 근데 너무 구해주고 싶은 마음에 알죠? 잠깐 <야, 나도> 내려가내려가 오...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 하여튼 모지 무식하게 다 얘가 시작했대 oh, 어. 아, 내 생각에는 키기. 우리 파이고 있는 데또 아, 아니, 아니, 히를, 히를 또 찾아야 되 아, 이거 아, 아, 시체에 아, 있을 거야. 그래. Quiet. But t h e h e r 피가 없어. 나 미리 았어 귀찮았어. 소리 지르는 잡아줘, 소리 지르는 애. <목소리> 빨간색을 뜨거야, 베베. 어, 저계단 들어갔나? 심지나캐 가져온다! 아 씨발 못 가져오겠다 지금 네, 지금 네, 못 가져오겠다 아, 너무 많다 아 누가 아, 씨발 어, 아, 아, 어, 나 처음으로 잡 아아아아! 탱커 탱커 탱커! 이 씨.. 아아우! 나죽을줄아 가가져올게 내가 져올게 b o 고와나 방금 p o 죠 e r 아 t o n I b 아 t I'm you. I bet I'm y 저기요. bet I'm you. I bet I'm 하나 u I bet I'm you. 하나 더 t i I like to get out of here. Let's go. r i g h 야, 시도도 돼. 나 시동 빡시다. 시도 아니, 저더 있을 건데? 아, 래더 있다. 잘 찾아봐봐. 이거 아나 가자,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너무 말너말아르겠어가 와서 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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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가지 마. 거기가 들가 으너안 돼. 거기

i oh, will no, oh, take what I can get. I'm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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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i am good Fresh ammo coming up 아니 좀이야. 너무 무서워 거보라 무서워서 여기 그거 있다. 머신건. 그두 발밖에 없을 거야. 내가. 그 내가 봐. 방금... 아, 아니야, 이거. 나 소송 걸 거야. 거소을 <laughs> <laughs> 오빠 진짜 야아 <laughs> 뒤에 와서 뒤에 와서 아 <laughs> 뒤에 뒤에 우리 오르왔던데 아아아아 아이씨 아아다또다또다 뒤에 뭐로딩너가 예! 어 <목소리> 여기 탱커도 바로 오거든? 조심해 <목소리> 놀래라 놀래라! made it back to the hub. You're g o 이 n g to

나잘 나오고 잘나오나잘나 야, 저게 다 나오고. 다 잡혀. 다잘혀 야, 저자다 잡혀. 야, 저게 다 잡혀. 야, 저게 다 잡혀. 야, 저게 다 잡혀. 야, 저가다 잡혀. 야, 저게 다 총알 없어 미리 말해. 탄탄창 미리 말해. 무조털 터프하고 나를 트이 아직 아직 아니. 아직 아니야. 와, 저 오, 온다 온다. 뒤에 온다 이거 트레인 아잘 지켜야 돼. 트레인 잘 지켜야 돼. 총알 아 먹자 지금 먹자 총알 지금 먹자 자 좀아 뒤쪽으가보자 이거. 우리 밑에만 보면 안 돼. 우리 위 우리 대가리 위에서 떨어져. 털이 쓸 거야. 그거요. 어는다 우리 우리 머리, 머리 위에서 나옴 이거. 찌쭈쭈쭈 엘리트 나온 면 조심해. 오른쪽도 나온다. 오른쪽도 봐. 엘 좋아, 엘 좋아, 엘 자, 정면에 대해 다온다 다 이거 총알 채우고, 총알 채고 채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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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기차 시켜야 돼, 기차, 기차, 이거. 기차, 기차, 최장 기차. 어, 최장 기차. 우리 뒤로 돈다, 이거. 항상. 딱히 잘 보고 있어 와살려 t 살려 h 살려! What's that? w h a t 기차 기차 t What's that? What's that? What's t 내가 왠, 내가 왼쪽. 볼땡뺑땡 돌자 돌자. 기사 지키면서. 이거 넘어가야 되나 이제? 거... 아니야 이제? 다닫거 아니야? 거 아닌, 기사, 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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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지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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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려게 아, 내가 네, 살려줄게, 살려줄게. 아 망했다 이거, 망했다. 살려줄게, 살려, 살려줄게, 살리고 죽어볼게, 살리고 죽어볼게. F F F, 전존 나눌라 그냥. 어, 나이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어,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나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아 바퀴 돌면서 가. 야 돼, 우리. 어, 최대한. 어, 너무 빠르다. 너 살리는 거. 나이스. 어, 뭐 손만대로 사네. 아, 총아. 나다 살렸어. 대박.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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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프로젝트 더 트레인. 버튼 눌러야 되나? 음, 있어? 아, 저거. 아, 애들 있어 저어아 있어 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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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거 저거. 저거. 저 사운드 저 사운드. <laughs> <나는> <laughs> <트레인 맞혔어. 웃음> <laughs>